오해를 넘어서라 라는 제목의 말씀을 이 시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심리학자 엘리자베스 로프터스는 우리의 기억이 사실인지 허구인지를 밝혀내는 실험을 했습니다. 그 실험의 결과는 너무나 엄청난 것이어서 일대 혼란을 불러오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실험자들과 함께 빨간 불이 켜져 있는 신호등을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실험자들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아까 우리가 보았던 신호가 노란 불이 아니었나요? 많은 사람들은 실제 빨간 불을 보고도 노란 불이 아니었나 묻는 실험자의 질문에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텅 빈 거리에서 복면을 쓴 남자가 등장하는 영화를 보여주고는 실험자들에게 묻습니다. 그 남자의 얼굴에 수염이 있던 것을 기억하십니까? 하고 묻자 대부분의 실험자들은 그 남자가 수염을 기르고 있었다고 말을 했습니다. 이처럼 사람의 기억이 얼마나 부정확하고 미묘한 힌트나 분위기에 의해서 쉽게 좌지우지되는가를 이 실험을 통해서 로프터스는 증명을 했습니다. 그릇된 기억들은 때로 오해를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찰스 스윈돌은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오해는 사실보다 그릇된 가정, 변덕이 심한 감정으로서 우리의 상상력을 자극해서 나쁜 방향으로 몰고 간다. 여러분, 살면서 우리가 때로는 오해를 받기도 하고 오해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옛말에 이런 말씀이 있지요. 오얏나무 아래서, 자두나무 아래서 갓끈을 고쳐매지 마라. 예, 까마귀 날자 뭐가 떨어집니까? 배 떨어진다 하는 말도 있죠. 작은 오해들은 잠시 웃어넘길 수도 있고 잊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오해는요, 평생 기억할 만큼 우리에게 깊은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어떤가요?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맡겨진 사명들을 잘 감당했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 사도 바울이 오해로 인하여서 어려움을 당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사도행전 20장 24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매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라는 담대한 선언과 함께 예루살렘에 도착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에 도착한 이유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루살렘 교회가 여러 가지 환경적인 어려움으로 물질적인 고난을 겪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일을 알고 그가 목회했던 소아시아 지역 교회에 헌금을 부탁하고 그 헌금을 가지고 예루살렘 교회를 도우려고 찾아왔어요. 두 번째, 예루살렘의 교회에 온 이유는 무엇인가? 사도행전 15장에 보면 예루살렘 교회 공회의에서 앞으로 선교의 사역을 어떻게 감당할지를 야고보와 그리고 장로들에게 허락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붙들고 20년을 전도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많은 교회를 세웠고 그로 인하여서 수많은 기적적인 사건들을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그 사건을 갖고 예루살렘 교회에 보고하고자 찾아온 것입니다. 야고보가 공동체의 리더였고 그리고 사도 바울을 반갑게 맞았습니다. 장로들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20여 년 동안 사도 바울이 어떻게 사역했는지 그들은 시간이 가는지 모르는 것처럼 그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성령의 역사들, 이방 땅의 교회들이 변화된 것들, 마게도냐 환상을 받던 것들, 그리고 빌립보 감옥에서 찬양과 기도로 기적적인 사건을 경험하고 그 간수와 집안이 예수를 믿은 일들, 수많은 보고를 야고보와 장로들이 듣게 됩니다. 다 듣고 나서 그들의 마음에 얼마나 은혜가 넘쳤는지 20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듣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고 나와 있어요. 여기까지는 참 좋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그 다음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에 왔을 때 마침 오순절 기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소아시아 지역에 있는 많은 유대인들 그리고 디아스포라들이 예루살렘을 방문했습니다. 그 중에 일부는 사도 바울에 대한 잘못된 소문을 듣고 예루살렘 교회에 와서 이 이야기를 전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어떤 이야기를 전했을까요? 자, 21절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21절, 내가 이방에 있는 모든 유대인을 가르치되 모세를 배반하고 아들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말고 또 관습을 지키지 말라 한다 함을 그들이 들었도다. 아멘. 여러분, 정말 그런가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것은 그들의 오해였습니다. 자, 사도 바울은 어찌 보면 예루살렘 교회에 와서 보고하면 칭찬받으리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잘 해왔던 것을 보고했고 그 이야기를 듣던 사람들이 마음의 은혜가 넘쳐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렸다고 되어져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해피엔딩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소아시아 지역에서 잘못된 소문으로 인하여서 사도 바울이 모함받는 일이 생겨났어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는 어떤가요? 살아가면서 하나님 일 잘 감당한다고 열심히 애쓰고 수고해왔는데 혹시 오해받은 적 없습니까? 모함받은 적 없나요? 차라리 아무것도 안 하고 오해받으면 서럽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20년 동안을 애쓰고 수고하고 그리고 와서 선교 보고를 하는 이 상황 속에서 사도 바울이 여러 안 좋은 소문으로 오해를 받는 상황에 직면하게 되었어요. 잘은 모르겠지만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이런 순간을 직장에서도 만날 수 있고요, 가정에서도 만날 수 있고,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도 만날 수 있고, 그러지 않으면 좋겠는데 때로는 교회 안에서도 사도 바울처럼 이런 오해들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러한 사도 바울의 마음을 좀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21절에 보니까 내가 이방에 있는 모든 유대인들을 가르치되 모세를 배반하고 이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말고 또 관습을 지키지 말라 한다 함을 그들이 들었다. 하지도 않은 이야기들을 사도 바울을 향하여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은요, 진실을 보는 것이 아닙니다. 대부분의 경우는요, 보고 싶은 것을 보고 듣고 싶은 것을 듣고 자기 마음대로 판단하는 존재가 때론 우리의 모습입니다.
이러한 우리의 모습을 엘리자베스 로프터스는 워싱턴 대학 심리학 교수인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현실과 상상을 구분하는 것은 얇은 막 하나다. 그러니까요, 진실과 오해는요, 쉽게 얇은 막 하나처럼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거죠. 오해는 눈덩이처럼 불어났고 이 일로 인하여서 사도 바울의 20년 사역이 흔들릴 수 있는 처지가 되었어요. 여러분, 이럴 때 우리가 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신앙인으로 살다 보면 오해받을 수도 있습니다. 주님도 그러셨어요. 예수님은 어떤 오해를 받으셨나요? 누가복음 7장 34절에 보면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심에 너희 말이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로다 하니. 그 당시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전하는 예수님을 향하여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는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다. 뿐만 아니라 그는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술주정꾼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에 대한 오해 아닙니까? 여러분, 진실이 그런가요? 그렇지 않음을 우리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을 보니까요, 진리를 전하던 예수님도 오해받으셨어요. 여러분, 그러니요, 우리도 믿음을 갖고 살아가다 보면 오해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가 중요해요. 어떤 이들은 세상이 떠나갈 것처럼 절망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요, 믿음을 갖고 살아가매 당연히 감당해야 할 한 몫이구나 생각하고 기도로 이겨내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오늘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은 신앙인으로 살아가다 보면 주님처럼 우리도 오해받을 수 있겠다는 담대한 마음을 소유하길 바라고, 더불어 마음에 상처가 생기지 않도록, 생채기가 나지 않도록 그런 상황일수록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사명을 감당하다 보면 오해를 받기 마련인데, 그러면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 우리 한번 좀 따라했으면 좋겠습니다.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합시다. 예루살렘 많은 유대계 그리스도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자칫 이 소문을 들으면 사도 바울을 오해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상황 속에서 사도 바울이 어떻게 대처하는지를 함께 보고자 하는데 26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26절, 바울이 이 사람들을 데리고 이튿날 그들과 함께 결례를 행하고 성전에 들어가서 각 사람을 위하여 제사 드릴 때까지의 결례 기간이 만기된 것을 신고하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역지사지, 즉 상대편의 처지나 입장에서 이 상황을 생각하고 풀어가기 시작합니다. 예루살렘 교회의 장로들이 바울에게 조언합니다. 당신 그들을 만나서 그들과 함께 결례를 행하고 제사를 드리고 그리고 머리를 깎는 것들, 그렇게 율법을 실천하는 모습을 그들 가운데 보인다면 그들이 오해하지 않을 것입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게 돼요. 여러분, 제가 사도 바울이라면 너무 화가 날 것 같아요. 헌금도 갖고 왔고 20년 사역 이렇게 잘하고 돌아왔는데 칭찬해도 부족한데 도리어 나를 믿지 못해? 하고는요, 정말 옷을 털고 일어나서 기다리는 소아시아 지역 교회, 에베소 교회, 고린도 교회, 빌립보 교회, 그를 환영하는 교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교회로 돌아가고 말았을 것 같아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요, 이 순간 생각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겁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는 일일까? 그리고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는 굳이 해야 할 필요가 없는 일들을 유대인들과 함께 합니다. 교회 안에 서원한 4명이 있었습니다. 그들과 함께 서원의 기간을 지킵니다. 그리고 서원이 끝나자마자 정결 예식을 행합니다. 머리를 깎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요, 이 모든 일을 하는데 그 비용을 사도 바울이 되는 거예요. 그 비용을 사도 바울이 지불합니다. 어찌 보면 박차고 일어나도 부족함이 없는 상황 아닙니까? 그런데 이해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이해를 누가 하셨나요? 하나님이 우리를 이해하셨어요. 그리고 우리의 입장에 서 보기 위하셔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줄로 믿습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을 준 것으로 끝나지 않으셨어요. 그 말씀 그대로 아들 예수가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의 고통과 아픔들을 함께 나누고 가장 낮은 자리에서 인간의 모습으로 살아가시지 않으셨습니까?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 그런 고백을 고린도전서 9장 19절에 하고 있어요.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 있는 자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아멘. 사도 바울은 행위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았어요. 구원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받는다는 확신과 마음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굳이 그들처럼 결례를 행하거나 서원하지 않아도 됐습니다. 그러나 바울 입장에서요, 그들을 이해하는 거예요. 아, 평생 유대교회 신앙생활을 하다가 이제 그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믿는다는 유대계 그리스도인들, 그 마음을 이해하는 거예요. 한 번에 과거에 잘못된 모든 것들을 버리지 못하는구나. 그렇다면 복음의 기준 안에서 그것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고 한다면 내가 그것을 열린 마음으로 함께 하겠다는 낮은 마음으로 그들 안에 들어갑니다. 이 일은 너무나 어려운 일이지요. 오해받는 것도 서러운데 상대편 입장에서 거꾸로 생각해서 그들의 마음을 이해하고 그리고 그들을 보다듬는다는 것은 여러분 얼마나 이 어려운 일입니까? 내가 내 마음이 죽지 않고는, 내 마음에 죽을 만한 고통을 지지 않고는 여러분 역지사지의 상황으로 자신을 몰아넣을 수 없어요. 그러나 사도 바울은 결단하는 거예요. 내가 주님의 복음을 위해서라면 주님께서도 나에게 하신 것처럼 나도 그렇게 살아가야 하겠다. 예배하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참 오해받는, 참 마음 아픈 일들을 경험하게 되고 또 그 아픔이 때로는 마음의 병이 되기도 하고요, 평생 잊지 못할 상처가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거꾸로 상대방의 입장을 생각하고 헤아리라는 말씀을 어찌 우리가 쉽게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주님께서 먼저 그렇게 하셨기에 주님의 종으로 부름받은 우리, 주님의 십자가를 함께 진다는 마음을 갖고 넉넉한 마음으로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려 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불어서 세 번째 한번 따라합니다. 오해 속에서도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오해가 오해를 낳고 이것은 예루살렘 교회가 어떻게 할 수 없을 만큼 눈덩이처럼 불어나게 됩니다. 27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볼까요? 자, 27절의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그 이래가 거의 참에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보고 모든 무리를 충동하여 그를 붙들고. 아멘. 예루살렘 교회뿐만 아니라 그가 성전에 드나들면서 이 모습을 유대인들이 보게 되고 유대인들이 많은 무리를 충동하여서 사도 바울을 붙잡게 됩니다. 게다가 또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요, 29절에 보면 이는 그들이 전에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시내에 있음을 보고 바울이 그를 성전에 데리고 들어간 줄로 생각함이로라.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드로비모란 사람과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 함께 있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 혼자 성전을 드나드는 중에 유대인들이 어떤 오해를 하게 되냐면요, 헬라인이었던 이방인이었던 드로비모를 데리고 성전에 사도 바울이 들락거렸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성전을 모독했다는 마음을 품고 사도 바울을 붙잡아서 그를 때리고 죽음 직전까지 몰아듭니다. 또 어떤 오해가 생기냐면요, 그로 인하여서 이 큰 소동이 예루살렘에 일어나고, 그리고 이 소문을 듣던 천부장이 사도 바울에게 오는 거예요. 근데 왜 오냐면 그도 그냥 오는 것이 아니라 어떤 사건 때문에 오해해서 사도 바울에게 와요. 그 당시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이전에 애굽 사람 하나가 자객 4,000명을 이끌고요, 광야로 갔던 일들, 예루살렘을 소동케 했던 일이 있어요. 그런데 천부장이 들어보니까 예루살렘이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혹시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 들어온 것은 아닌가 하고 오해하고, 그리고는 사도 바울을 찾아왔어요. 근데 사도 바울이 죽을 위기에 처해 있는 거예요. 그리고는 그가 무슨 죄인지를 말려서, 뜯어 말려서 그를 자신의 가까이에 부릅니다. 자, 오해가 오해를 낳고 사도 바울은 죽음의 위기에 몰리게 되었어요. 자, 그런데 이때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우리가 함께 보기 원합니다. 40절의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40절 시작. 천부장이 허락하거늘 바울이 층대 위에 서서 매우 조용히 한 후에 히브리 말로 말하니라. 아멘. 백성들은 지금 사도 바울을요, 지금 다 죽이려고 하는 상황입니다. 그의 변명도 듣지 않아요. 그저 눈에 보이는 대로 돌을 들어 던지고 그리고 때리고 곧 사도 바울은 죽을 위기에 처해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때 천부장이 그들의 앞길을 막아요. 그리고 천부장도 나름대로 오해해서 이 사람이 애굽 사람으로서 광야에서 소동케 했던 사람이구나 하는 마음으로 사도 바울을 붙잡습니다. 그런데 그때 사도 바울이 천부장에게 나올 때 천부장이 사도 바울에게 변명할 기회를 주게 됩니다. 사도 바울이 재판장에 섰어요. 그리고는 히브리 말로 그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성경에는 변명이라고 나와 있는데 쭉 읽어보면 22장 전체의 내용에서 사도 바울의 설교가 시작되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의도했던 의도하지 않았던 그들은요, 듣기 싫어도 사도 바울의 설교를 듣기 시작합니다. 사도 바울이 간증하기 시작했어요. 형제들아, 히브리 말로 하면서 내가 어떻게 예수를 믿었는지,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를 믿으면 어떻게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 천천히 그가 단에 올라서 재판장에서 설교하기 시작했습니다. 생각지도 않은 상황이 벌어졌지요. 그리고 한 번도 듣지 못했던, 아니 그동안 듣기 싫어 외면했던 유대인들에게 복음이 선포되어지는 역사로 하나님께서 이것을 주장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어떤 오해를 받고 있나요? 그 오해 속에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여전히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범죄하거나 우리가 스스로 원한 죄의 결과가 아니라면요, 하나님께서는 단 한 번도 역사 속에서, 말씀 속에서 실수하지 않으시는 분이세요. 복음성가에 보면 이런 찬양이 있어요. 찬양의 가사를 잠시 읽어드리고 이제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다네. 내가 걷는 이 길이 혹 굽어도는 수가 있어도, 내 심장이 울렁이고 가슴 아파도, 내 마음속으로 여전히 기뻐하는 까닭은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심일세.
내가 세운 계획이 혹 빗나갈지 모르며 나의 희망 덧없이 쓰러질 수 있지만 나 여전히 인도하시는 주님을 신뢰하는 까닭은 주께서 내가 가야 할 길을 잘 아심일세. 운명이 오라 나 두려워 아니하리. 만사를 주님께 내어 맡기리. 차츰차츰 안개는 걷히고 하나님 지으신 빛이 뚜렷이 보이리라. 가는 길이 없고 어둡게만 보여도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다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안에 살아 역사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길을 가다 보니 때로는 오해도 받고 때로는 서러운 마음을 느끼고 살아갈 때도 있습니다. 주님도 그러셨지요. 사도 바울도 오해 속에 하나님 믿음을 갖고 전진했던 것처럼 간구하고 소망하기는 우리를 그와 같이 붙들어 주옵소서. 주님 사랑이 필요합니다. 성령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주님 오해 속에서 일어날 수 없고 치유될 수 없음을 주님 앞에 이 시간 고백하오니 주님 찾아와 주셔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주 안에서 자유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